아니, 그래서 아까 저희 하던 얘기를 계속 하면은 문제는 그건 것 같아요. 경제적 자유를 빨리 이루고 싶어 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제 나이 또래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뭔가 큰 돈을 빨리 벌어서 빨리 일을 그만두고 싶어서인 것 같은데.
음. 음. 지금 말씀하신 게 너무나 저는 공감하는 게, 경제적 자유 너무나 좋아요 이루면. 근데 그거를 일확천금으로 이룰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꾸준히 투자를 해서 늘려가서 이루는 게 경제적 자유지, 야, 내가 이 코인에 넣어서 경제적 자유 이뤘어요. 저는 그렇게 해서 돈 많이 벌었으면 축하할 일이에요. 하지만 그거를 쫓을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이런 코인 투자든 위험한 투자는 포트폴리오로 봐야 돼요. 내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이게 어느 정도 비중까지 내가 감당할 수 있냐를 보셔야 돼요. 내가 자산이 얼마인지가 정리가 돼야 되고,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인덱스에 넣어놔요. 에스앤피 오백이든 나스닥 백이든. 그래서 이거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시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내가 좋아하는 우량 기업, 뭐 그게 마이크로소프트든 애플이든 구글이든 이 정도에 넣어놓고, 십 퍼센트 정도는 주식시장에 있는데 조금은 공격적인 기업들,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 이런 기업에 넣어요. 그러면 남은 십 퍼센트는 내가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는 자산인 거예요. 그러면 이런 예는 제 생각하기에는 crypto. 근데 crypto에 넣을 때도 그 crypto 안에서도 일부는 좀 안정적인 비트코인에 넣어놓고, 나머지는 내가 진짜 떡상할 것 같은 잡코인에 넣는 거는, 그러면은 이거는 전략적인 포트폴리오 관리가 돼요. 그러면 거기서 내가 내 전체 자산 이 퍼센트가 잡코인에 들어가 있는데 얘가 떡상을 해서 백 배가 됐어. 그럼 나는 완-, 너무 좋은 거죠. 근데 걔가 망해서 영이 됐어. 그리고 나는 이 퍼센트를 잃는다는 거는 그래도 길바닥에 나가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에스앤피 오백 같은 한 일 년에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주는 투자 상품으로 자산을 불리기 때문에 내 전체 포트폴리오는 늘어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위험한 투자를 제가 하는 거는 엔젤 투자예요. 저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래서 스타트업에 제 포트폴리오의 작은 포션은 제가 엔젤 투자를 계속 하고 있고, 근데 이 엔젤 투자는 잘 되면은 오십 배, 백 배 리턴으로 돌아와요. 근데 또 일정 금액은 그냥 없어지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지난주에 제가 육, 칠 년 전에 투자했던 회사가 다른 회사에 팔렸어요. 그거는 이제 엔젤 투자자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소식이에요. 그러면 이제 야, 몇 배 벌었어? 근데 그 투자 자산은 영이 됐어요. 아쉽게도 정말 좋은 회사였는데 어려워져서 부채만 상환할 정도의 금액으로 누가 사간 거예요. 그러니까 헐값에 팔렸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투자자들은 투자 금액을 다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의 리스크는 감당하고 해야 되는 투자가 엔젤 투자예요. 근데 잡코인은 저는 엔젤 투자보다 <laughs> 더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은 crypto를 조금은 해요. 근데 비트코인만 하고 있어요, 요즘은.
주식 많으신데 비트코인은 굳이 왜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비트코인을 처음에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막 뜰 때 그때는 코인 투자를 좀 했었어요. 그러다가 작년 초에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코인을 한번 싹 정리를 했어요. 제가 코인 투자로 번 돈을 계산해 보니까 칠억 정도를 제가 벌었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케이, 그럼 이 정도 벌었으면은 원래는 올해부터 코인 세금 신고해야 되니까 세금 신고하기 전에 일단 현금화해서 갖고 있고, 아, 이제 코인은 그만하자. 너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애플이든 엔비디아든 구글이든 제가 기업의 실적 발표를 보면서 어느 정도 분석을 해서 아, 이 기업은 앞으로 좋겠다, 이제 팔아야겠다 판단할 수 있는데 코인은 그걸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하필이면 작년 초에 <laughs> 싹 다 정리했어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두 배 올랐거든요.
기욤이랑 찍었을 때가 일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일 때였는데.
네, 네, 네. 지금 세 배 올랐네, 그러면.
네.
그때 기욤이 제가 팔았다는 게 기욤이 형 뭔 짓을 한 거야 막, 막 그래, 그랬잖아요, 막.
아, 아, 왜 팔았어? <laughs>
그러다가 이제 올해 깨달은 사실이 다른 코인은 모르겠어요. 잡코인 더 모르겠지만은 비트코인은 이제는 화폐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자산을 모아두는 자산 저장고 역할은 제대로 하는구나. 이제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사고 정부도 비트코인을 사고 어떤 나라는 비트코인을 아예 통화로 쓰고 있고 트럼프도 당선됐고, 그러니까 이제 가상 자산으로서의 역할은 제대로 하는구나라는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비트코인은 다시 넣기 시작했어요. 지난주에도 조금 들어갔어요. 근데 역시 제가 사는 비트코인은 제 전체 자산에서 정말 작은 포션이에요. 이건 내가 없어져도 된다는 엔젤 투자와 같은 전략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있어요, 저는.
그러면 제가 진짜로 투자를 시작을 하는 사람이라고, 전 진짜 투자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되니까 어디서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가-, 나오는 질문이 이거죠. 그래서 뭐 사? <laughs> 그래서 뭐 사잖아요.
하나만 정해주세요.
네. 근데 이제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의 맞지 않은 방향이라는 모습을 종종 보는 게, 그래서 테슬라 사고 팔란티어를 사요. 어디서 듣는 건 있거든. 여기 대박이야. 여기 올해 두 배가 올랐어. 그래서 이제 사는 분들을 많이 봐요, 제가. 화제가 되는 주식이니까. 그래서 그 주식들이 많이 오르면 너무 좋아요. 그러면 너무 좋은데, 야, 그럼 나는 팔란티어를 사자 같은 어떻게 보면 일 차원적인 접근보다는 조금 더 투자 원칙부터 생각해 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영상에서 너무나 자주 얘기하는 세 가지의 힘을 빌려야 돼요. 시간과 복리와 분산의 힘이에요. 분산부터 얘기를 해보시죠. 예, 분산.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건 너무나 식상하지만은 유명한 투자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분산 방법은 인덱스를 사는 거예요. 우리 영상에서 항상 얘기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덱스는 에스앤피 오백이에요. 미국의 우량 주식 오백 개를 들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걸 사면은. 그리고 오백 개의 여러 산업에 분산을 하다 보니까 뭐 한 산업에 무슨 일이 생겨도 다른 산업에서 해지가 된다고요. 그래서 투자를 시작하신다면 저는 기본적으로는 인덱스부터 시작하실 것을 추천드려요. 처음부터 무슨 내가 팔란티어를 사야지, 엔비디아를 사야지, 마이크로소프트를 사야지라고 하지 마시고, 왜냐면 아직 그만큼의 인사이트가 없으시거든요. 내가 정말 너무나 확실해. 그러면 사세요. 하지만은 처음에 투자를 할 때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배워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의 미국 기술주 백 개 투자하는 나스닥 백, 아니면은 한국의 우량주 이백 개 투자하는 뭐 코스피 이백 같은 이런 인덱스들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글로벌 시장 막 전체에 투자하는 인덱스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인덱스들은 이티에프로 살 수가 있고, 이런 이티에프는 수수료가 너무나 싸다고요. 그러니까 수수료에 쓸데없이 돈 안 쓰고 투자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게 기본적으로는 인덱스에 모아놓으면서, 아, 내가 생각하기에 이런 기업들은 정말 좋은 것 같아, 이러한 개별 주식들에다가 이제 투자를 조금씩 투자를 하면서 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내가 우량 개별 주식이나 아니면 조금 공격적인 개별 주식을 사는 것도 방법인데, 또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도 진짜 많아요. 뭐 예를 들어 뭐 빅테크 일곱 개만 모아놓은 이티에프도 있고, 뭐 특정 시장의 특정 산업의 주요 기업만 모아놓은 이티에프도 있고, 별의별 이티에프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티에프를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제가 빅테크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빅테크 주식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천 년 중반부터 빅테크들을 모으기 시작해서 개별 주식은 저는 한 열 개 정도 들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없어요. 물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주식들이고 오랫동안 투자해왔어요. 기본적으로 막 십오 년씩 이렇게 투자한 주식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아마존 뭐 이런 주식들이고, 구글은 조금 예외예요. 저는 구글은 보상으로 받아왔기 때문에 구글은 포지션이 꽤 커요. 근데 이거는 이제 제가 산 주식이라기보다는 받은 주식들인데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받아서 안 팔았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시간. 투자라는 거는 길게 투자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사고 팔아가지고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는 거는 착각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당장 내일 주식시장 어떻게 될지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사고 팔아야지, 내가 타이밍을 맞춰야지라는 타이밍을 하지 마시고 time in the market, 시장에 오랫동안 있어야 돼요. 주식시장 그래프를 보면은 우상향하거든요, 길게는. 그래서 내가 시장에다가 오랫동안 넣자. 그래서 저는 뭐 기본적으로 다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씩 들고 있는 주식들이고, 이게 딱 워런 버핏이 얘기한 네가 자고 있을 때도 너의 돈은 너를 위해 일하게 하라, 이거거든요. 제가 짧게 갖고 있는 주식들은 아마 최소한 이 년 정도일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년 들고 있다가 판 주식들은 지금 이 주식을 보니까 이거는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판 거예요. 지금 나보러 이 주식을 지금 살래? 그러면 나 안 살래. 그런 주식이 제 포트폴리오에 있으면 저는 그걸 팔아요. 플러스이던 마이너스이던 팔아요. 왜냐면 이거는 내 포트폴리오에 있으면 안 된다고 내가 판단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수익 났으면 일단 지금 수익이라도 먹고 파는 거고, 지금 내가 마이너스라면은 손절을 하고 파는 거예요. 그리고 차라리 그 돈을 내가 지금 믿는 회사에다가 투자하는 게 제가 투자하는 방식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 네이버도 제가 예전에 그렇게 손절을 했고, 보잉도 그렇게 손절을 했고.
그 아까 ETF 계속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ETF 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 추천해 주실 만한 이티에프가 또 있나요, 요즘?
음. 음. 아, 요즘 아직 사지는 않았는데 제가 눈여겨보는 분야가 있어요. 우리 왜 최근에 공대에 미친 중국에 관련된 영상 하나 만들었잖아요. 제가 거기서 와, 그 중국의 그런 인재들이 이렇게 공대에 진심이라면은 이 친구들이 사회에 나오면은 중국 테크 기업은 또 얼마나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네네.
우리나라가 병원이 진짜 좋아요. 외국 나가 살다가 한국 오면은 한국 병원처럼 좋은 병원이 없어요.
그때 엠레드 가보니까 진짜 좋던데.
그, 그러니까 예. 근데 병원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게 한국의 똑똑한 친구들이 다 의대 가니까 병원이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한국의 똑똑한 의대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데가 피부과, 성형외과잖아요. 뭐 성형외과 안 가봤지만 피부과 가보면 너무 좋은 게 그럴 수밖에 없고, 근데 이런 현상이 중국의 그 똑똑한 친구들이 다 공대 가가지고 중국의 주요 테크 기업에 들어간다면 이 테크 기업은 또 얼마나 좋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야, 중국의 테크 기업 모아놓은 이티에프에 요즘 급 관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중국의 테크 기업 중에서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 있어요. 뭐 알리바바나 테무 만드는 핀두오두오 같은 기업들 다 상장돼 있거든요. 근데 왠지 중국의 서비스 기업들은 정부 입김 한마디에 너무 훅훅 흔들리는 모습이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조금 불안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중국의 제조업하는 기업들의 경쟁력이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중국의 제조업 경쟁력은 세 개라고 생각해요. 전기차, 로봇, 드론. 그래서 이쪽 기업들을 모아놓은 이티에프들에도 요즘 관심이 가고 있고, 가장 대표적인 회사가 샤오미라고 생각합니다. 샤오미 지금 휴대폰 점유율 보면은 삼성, 애플이 일, 이 등이라는 건 다 알잖아요. 독보적인 삼 등은 샤오미예요. 요즘은 중국에서는 일 등이고. 그리고 요즘 전기차 많이 만드는데, 전기차도 샤오미 처음 나왔을 때는 대륙의 실수라는 얘기 많이 했는데 요즘은 많이 성장했잖아요.
<laughs> 그 실제로 많이 팔리긴 했더라고요.
음. 그리고 우리 얼마 전 영상에서 왜 요즘 잘 나가는 테크 기업들은 창업자가 직접 뛰는 그 founder mode 기업이란 얘기를 했는데, 샤오미의 레이준 창업자처럼 중국의 많은 테크 기업들이 창업자 모드로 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샤오미 보면은 애플 따라서 휴대폰 만들고, 테슬라 따라서 전기차 만들고, 저는 언젠가는 스페이스X 따라서 우주선까지 만드는 <laughs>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상상도 해봤고, 그래서인지 샤오미 주가 오래 보니까 세 배 넘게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샤오미 ETF 투자하면 어떨까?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지만 요즘 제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
들어가실 때 저랑 같이 들어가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저축만으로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정말로?
네, 저축만으로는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경제적 자유 모으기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봐요. 아무리 연봉이 세도 한계가 있다고 봐요. 그리고 그러기는 너무 아깝죠. 돈이라는 거는 시간과 복리의 힘으로 불려야 되는 건데, 그렇게 두면은 물가 상승률과 거의 비슷하게 가거든요. 그러면 내 자산을 안 느는 거거든요, 이건. 그럼 직장인이 자산을 모으려면은 크게 다섯 가지를 생각하면 돼요. 세 가지는 정보고 두 가지는 내가 추구해야 될 거야. 세 가지 정보.
난 돈이 얼마 있고 얼마 벌고 얼마 쓰는지 추구해야 될 거. 그래서 얼마를 아낄 수 있고 있는 돈을 어떻게 불릴 수 있는지, 요 다섯 가지가 결국은 직장인이던 돈을 버는 사람이 돈을 모으고 자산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일단은 그러면 내가 얼마 자산이 있는지는 내가 파악할 수 있어요. 그거는 통장들과 계좌들과 부동산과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걸 내가 잘 한 곳에 정리하면 아, 나의 자산은 얼마구나를 알 수 있을 거고, 버는 것도 쉬워요. 특히 직장인은 월급 정해져 있고 보너스 나오고, 만일에 프리랜서 분이라면 조금 복잡하겠지만은 버는 거 파악하는 거를 어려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laughs> 문제는 내가 돈을 얼마 쓰는 사람인지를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돈을 정확하게 나는 얼마 쓰는 사람인지를 알아야 되고, 두 가지 단계가 있어요. 얼마 쓰는지 아는 사람인 것도. 일 단계는 그래 나는 일 년에 얼마를 쓰는 사람이야 를 아는 거고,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면 저처럼 나는 일 년에 얼마를 쓰는데 카테고리별로 얼마씩 쓰는지를 아는 사람인 거예요. 이거를 알려면은 가계부를 안 쓰면 알 수가 없어요.
가계부 써라는 얘기는 유튜브든 뭐 네이버 블로그든 뭐 어디든 많은데 아무도 그 얘기를 안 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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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한두 달 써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한 일 년 써봐야 알겠던데? 제가, 그죠?
예, 예.
네.
데이터가 쌓여야 돼요. 그러니까 데이터를 안 쌓은 상태에서 내가 뭘 분석한다는 거는 그거는 착각이거든. 이번 달 썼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거는 한 달 쓰는 거는. 내가 이번 달에 스타벅스 얼마, 옷 얼마, 뭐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이 데이터가 쌓여서 저처럼 이거를 <laughs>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은, 어 뭐야, 올해는 옷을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소비 분석이 되고 내 소비 반성도 되고 소비 통제가 가능해져요. 소비를 통제를 해야지 내가 돈을 모을 수 있거든요. 잠깐만, 나는 일 년에 옷을 이만큼 써서 살 때 올해는 이거보다 이십 퍼센트를 더 썼네? 그럼 내년에 이십 퍼센트 줄여. 이러한 판단이 가능하잖아요. 이런 판단이 되려면 분석이 돼야 돼. 분석이 되려면 데이터가 모아야 돼요. 내가 매달 똑같은 소비를 하는 사람이면은 뭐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근데 소비라는 건 절대 그렇게 안 되거든요.
친구랑 약속도 다 다르고 매달.
다 다르고, 그쵸? 그리고 뭐 휴가는 일 년에 한 번 갈 테고, 병원은 랜덤하게 갈 테고, 그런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적어도 일 년은 하나의 dataset으로 보셔야 돼요. 이게 뭐였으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그럼 나는 얼마로 살 수 있는 사람인지가 파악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 얼마로 살 수 있는지의 사람인지는 최소한의 금액으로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오케이, 나는 이 정도 금액이면은 살 수 있다. 그거를 막 내가 배고프게 살라는 게 아니거든. 내가 막 사고 싶은데 못 사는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렇지만은 그래도 그거를 내가 오버하지 않고 최소한의 범위 안에서 하면은 나는 얼마를 아낄 수 있는 사람인지가 나오는 거라고요. 백이 들어와서 칠십을 쓰면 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내가 판단이 됐어. 그러면 삼십을 빨리 빼야 돼요. 실제로 계좌에서 빼야 돼요. 그래서 딴 데로 옮겨놔야 돼요. 돈이라는 게 신기한 게 내가 지갑에 십만 원이 있죠.
언젠가 다 없어져 버렸어. 어, 내가 이 십만 원 어디 갔지? 다 써버렸어, 돈이라는 거는. 그래서 백이 들어오면 빨리 삼십은 빼야 돼. 빼가지고 옮겨놓고 칠십으로 쓰는 거예요. 사회 초년생부터 이 습관을 길러야 돼요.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게 나중에는 습관돼서 못해, 이거를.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은 나는 버는 대로 쓰는 사람이 돼요. 이게 최악이에요. 특히 직장인들은 내가 직급이 올라가기 때문에 얼마나 늘어나냐의 차이가 있죠. 어쨌거나 늘어난다고. 그러면 소비도 늘어나요. 왜냐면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뭐 물론 다 그렇진 않지만은, 그런데 그래도 내가 인컴이 늘어나는데 그만큼 다 쓰는 사람이 되면 나는 절대로 돈을 못 모으는 사람이 된다고. 그러면 나는 나중에 노후가 돼가지고 너무 불행해지는 나의 인생은. 그렇기 때문에 소비 통제를 할 줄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너 자신을 알라로 계속 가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이런 비싼 샴페인 같은 거 계속 이렇게 드실 거예요?
음, 음, 음.
<laughs> 뭔가 약간
<laughs> 소비 통제하라고 그러고 있는데 <laughs> 나는 팔십만 원짜리 샴페인 열어놓고 마시고 있고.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아르망디는 우리가 이런 새로운 피디님과 대화하는 포맷을 한다 그러니까 엘브이엠에이치에서 하나 마시면서 하라고 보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음, 근데 소비라는 건 그렇게 생각해요. 소비라는 거는 나에게 어떤 가치가 있냐가 가장 중요한 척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 똑같은 물건도 어떤 사람에게는 가치가 이만큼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얼마 벌면은 나는 몇 퍼센트 저축해야 돼요. 이거는 너무나 케바케인 이유가 사람들이 상황만 다를 뿐만 아니라 사람마다 그 어떤 물건의 소비에서 느끼는 가치가 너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정말 검소하게 살면 그 사람은 많이 아낄 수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내가 조금 돈을 쓰면서 거기서 오는 즐거움이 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안 좋은 소비가 유명한 브랜드, 명품 브랜드, 사람들이 알아보니까, 아니면 누구가 다 샀으니까 그렇게 쓰는 소비는 저는 정말 아까운 소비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거는 나를 위한 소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나에게 가치 있는 소비가 뭔지를 배워가는 것도 진짜 중요합니다. 샴페인 정말 좋은 예예요. 얘가 이제 아르망드 브루냑이라는 샴페인이에요.
병만 봐도 안다는.
병만 봐도 아는 flex 샴페인의 일 등 주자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에게는 야, 뭐 이렇게 비싼 샴페인을 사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에게 아르망디는 내가 열심히 돈 벌어서 성공해서 내가 그거를 즐기는 딱 그 상징이 되는 샴페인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영어로 earned success라고 한단 말이에요. 내가 성취한 성공, 그거를 보여주는 상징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자리에 이 샴페인을 가져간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이 샴페인 값보다 더 큰 가치를 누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피디님 아시다시피 저는 와인을 좋아하는데 저는 데일리 와인으로는 이삼만 원짜리 와인들 많이 마신단 말이에요.
저번에 추천해 주신 거 맛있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와인들 이마트에서 한 뭐 삼만 원에 사면은 정말 훌륭하게 마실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 기분이 내고 싶을 때는 센 걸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내가 그거를 썼을 때는 내가 거기서 얻는 나의 가치는 훨씬 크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앞서 말한 대로 나는 어느 정도까지 소비해야 된다는 저는 계산을 워낙 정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오버를 안 해요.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쪼개냐는 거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그러면 이런 거 마시는 거 좋은데 이런 건 최소한으로 하고 자산 잘 불리는 사람이 되자가 오늘 결론이겠네요.
네. 음. 음. 이거를 최소한으로 하건 최대한으로 하고는 내 마음이에요. 근데 그거를 통제된 소비 범위 안에서 하는 게 그게 핵심이죠.
음, 그냥 카메라 켜고 떠들어보자 했는데 오늘 굉장히 알차네요.
아유, 그래도 재밌네요. 예. 아니, 승현이가 그 이렇게 피디님들과 이렇게 그냥 짜지 않고 대화하는 거 이제 재미 들려가지고 <laughs> 저한테도 계속 형도 그거 하라고 엄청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보니까 뭐 나쁘지 않네요. 예. 오늘 미키피디아에서 새로운 포맷으로 저희 미키피디아 피디님과 함께 미리 짜지 않은 내용들을 쭉 이야기하는 포맷을 한번 찍어봤는데 어떠셨는지 댓글에 알려주시고 또 어떤 주제를 또 얘기하면 재밌을지도 댓글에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